안녕하십니까. 삼 대 삼 pro-am steam 리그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로키입니다. 옆에는 해설을 도와주실 웨스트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리그 경기는 슈프림팀 대 Ah~Nice 팀인데요. 우선 라인업부터 보시겠습니다. 먼저 슈프림팀의 라인업입니다. 웨스트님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예. 슈프림님은 빨파굴 클종, 영자님은 초주풀 메시창, 주마이님은 파파초 중거리슛 slasher를 들고 오셨습니다. 오늘도 영자님이 픽게임에서 강력한 외작, 외, 외곽 득점력을 뽐낼지 기대가 됩니다.
네, 날카로운 득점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은 Ah~Nice 팀인데요. 웨스트님?
예, 호님은 초주 풀메슈창, 벤님은 빨주 투슬풀, 맘바님은 올빨 페인트 비스트를 들고 왔습니다. 여기도 슈프림팀과 마찬가지로 초주와 빅맨의 픽게임을 기반으로 게임을 풀어나갈 것 같습니다. 맘바님이 이번에도 공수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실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인사이드와 아웃사이드의 대결 구도가 살짝 보이는 것 같네요.
아, 그런가요?
네, 페인트 비스트 대 아마 영자님의 삼 점 슛, 저는 요렇게 말씀해 주신 대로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아, 예, 지금 방금, 아, 예. 영자님이 조금,
영자님 아이솔 삼 점 들어가지 않으면서
아, 예. 골밑이 없는데 저렇게 쏘는 거는 조금 제가 봤을 때 무리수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아, 오픈 찬스가 났을 때 쏘는 건 저는 실력이 괜찮다면 나쁘지 않, 않다고 좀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런가요?
오늘 삼 점? 아, 네, 바로 들어가면서 삼 점 시작은 언제나 기분이 좋습니다.
아, 예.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거는 뭐, 넣- 넣는 사람 마음이겠죠.
아, 네. 말씀드리는 순간 삼 대 이, 이 점 차로 따라가면서 하지만 일 점 뒤지고 있어요. 여기서 공격으로 천천히
어, 저, 저 지금 자리 못 잡고 있죠.
넘어간 삼 점.
저, 저 지금 자리를 못 잡았습니다. 그래가지고 한국 슈프림 팀에서 예, 자리를 못 잡았어요. 예, 수비를 잡아줘야 되는데.
네. 오늘 호님의 삼 점 슛이 상당히 좋죠?
아, 예, 그렇게 보입니다. 아, 예, 방금도 예, 지금 방금 같은 경우 슈팅 좋았습니다.
삼 점? 아, 들어가면서
예, 지금 방금 같은 경우 슈프림님이 들어가셨어요. 딱 자리를 잡아준 상태에서 슈팅을 쏘니까 확실히 안정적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삼 점을 넣으니까 역으로 삼 점을 또 넣으면서 점수 따라가는 모양으로 보이죠?
그러네요.
네. 반칙으로 다시 공격 재개하겠습니다.
어, 예, 아, 예, 지금 조금 아까운 찬스였는데 다시 빌드를 하고 있습니다.
컷. 네, 맞습니다. 아이솔, 벤님 아이솔. 다시 패스.
아, 예.
거의 좋았지만 안쪽에서 이번엔 뚫지 못했어요.
아, 예. 리바운드 좋죠?
지금 픽을 씁니다. 지금. 어 들어갔어.
역전.
아 예 오픈 찬스.
네. 지금 공격권을 잘 살리면서 역전이 나왔거든요. 호님 하지만 그 Ah~Nice 팀 쪽에서 쪼끔 따라 쪼끔씩 쪼끔씩 따라가면 돼요. 점수 차는 삼 점만 안 주면 이 점 차로 계속 간다면 이길 수 있거든요.
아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들어가면서
아 나이스 샷.
Two hand 덩크.
아 저거 쉽지 않은데
아름답습니다.
어 예 잘 넣었네요 어떻게.
네. 인사이드에 사람이 많았음에도 불구하도 불구하고 잘 넣어줬죠.
예.
컷.
아 예. 요번 좀 수비가 쪼금 아쉬워 보였습니다.
네. 픽 게임이 지금 잘 되고 있는 모습이죠. 아무래도 슈프림 팀이 경험이 많고 또 실력이 있다 보니까 저런 픽 게임 같은 경우는 잘하거든요.
어 예.
오픈.
지금 어 아 예.
와 들어가면서
이거는 들어가는 각이죠. 예 이거 완벽한 패스입니다. 예. 완벽한 패스, 완벽한 슛.
네. 네. 다시 역전. 지금 수비를 쪼끔 더 해줄 필요가 있어요.
진짜 수비를 왜 자꾸 너 왜 자꾸 수비를 버리지?
안 아 두 팀 다 반칙으로 끊어내면서.
수 수비를 버리는 이유가 뭘까요 자꾸?
아 못 따라가는 수도 있고 아무래도 긴장을 해 있다 보니까 눈앞에 있는 것만 보일 수도 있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겠죠. 삼 점 슛.
아 예.
역시 영자님 삼 점 슛 해결해 주면서 다시 역전. 역전에 재역전 지금 경기 재밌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픽 게임. Ah~Nice 팀의 픽 게임 그리고 돌파했죠 지금?
어 아.
아 밖에 주면서 아.
어 예. 다시 오픈 찬스. 아 예.
안쪽으로 아 역시 덩치가 저만한 사람이 덩크 오면 저는 도망갈 거거든요.
아.
웨스트님 혹시 어 어떻게 하실 네.
아 저도 도망가죠 마찬가지로. 예.
네 다시 픽 게임 아. 안쪽을 전혀 신경 쓰지 못하고 있어요.
예 그러네요. 그냥 너무 쉽게 이 점을 줘 버립니다 그냥 상대편 마찬가지로.
네. Ah~Nice 팀 Ah~Nice 팀 쪽에서 경기 골을 어렵게 넣고 있는데 상대 쪽은 상 상대적으로 쉽게 넣고 있죠. 아 다시 컷 당하면서 공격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슈프림 팀에서 아주 좋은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죠. 공 잡았죠.
음 예 그렇습
여기서 해 줘야 됩니다. 여기서 따라가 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기세가 꺾이지 않았다는 거를.
어. 아 예.
와 하지만 컷 당하면서 막아줘야 돼요.
예. 아. 수비가 좋았죠.
영자님.
지금 다시 처음부터 영자님이 빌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또 오픈 찬스. 예.
계속 똑같은 거에 당하고 있거든요 지금.
예. 지금 차이가 뭐냐면 지금 여기 지금 슈프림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점과 삼 점을 지금 한 점이라도 더 넣을까 이렇게 더 넣을 생각으로 지금 경기를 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쪼끔 저 뭐냐 승부에 좀 유리하지 않나 좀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지금 좀 잔실수가 많죠? 또 컷. 아 좋아요.
아 예. 아 <unintelligible>
아 이번엔 막았어요. 이번엔 막았어요.
예. 무슨 생각으로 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픽을 하고 비었다고 생각을 해서 따라가지 어?
어 네 어 예예. 좋았죠.
수비가 좋아요 지금.
어 예.
아 상대팀에서 답답할 겁니다.
어 고통받고 있는 느낌일 거예요.
안쪽도 안 되고. 지금 수비가 워낙 좋기 때문에 삼 점.
아 진짜 아 쪼끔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들어가지 않으면서
예. 지금 주마이 비었죠? 예. 주마이 님이 어떻게 아 예.
다시 안쪽으로.
굿 어시스트.
지금 계속 똑같은 걸 당하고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사람을 전혀 못 막아주고 있죠.
어 아 다시 아 예.
다시 똑같이. 아 밖으로 뺐어요.
요거는 해결을 해 줘야 되죠.
이거 아 사실 삼 지금 삼 점 슛으로 계속 풀어나가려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밖으로 뺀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시간이 예. 예. 근데 이게 쪼금 좋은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예 넣을 수 있을 때 빨리빨리 예 해결을 해 주는 게
아 저 그쵸. 전에 점수차 점수가 이제 차이가 안 났을 때 그렇게 해 줬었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한 점만 넣으면 슈프림 팀의 승리 승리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쪼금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이번 공격 성공하면 게임이 끝날 수 있습니다.
어 어 어 어 어 예 지금 아 영자님이 예 지금 방금 뺏길 뻔했는데 예 침착하게 예 슈프림 아 예.
네 놓쳤지만 영자님 안쪽으로 아 막지 못하면서 경기 이십이 대 십오로 슈프림 팀의 승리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아 예.
이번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아 예. 이게 종합적으로 봤을 때 그 슈팅을 쪼끔 뭐랄까 이 점 슛을 너무 아낀다는 거. '굳이 왜 삼 점으로 갈까?' 이런 생각을 좀 해 봤습니다 저는.
네.
그럴 때 넣었으면 좋았을 것
알겠습니다. 아 슈프림 팀 지금 슈프림 님께서 지금 공격을 다 성공해 줬어요. 영자 님도 하나 놓치고 지금 다 아 두 개 놓쳤군요. 두 개 놓치고 다 넣어주면서 아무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는 인사이더를 막지 못했던 게 좀 큰 패차 요인이 아니었을까 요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어시스트를 좀 많이 못 살렸던 것 같아요 지금.
네.
좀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경기로 저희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는 이십이 대 십오로 슈프림 팀의 승리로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